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2018년 3월 30일 금요일 닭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운세 방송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운세를 방송하는 유튜버들 중에 매일 실시간으로 오늘의 운세를 점치는 것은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 유일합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거에서 운세를 좀 갖고 와서 짜집기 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맞고 적중성을 떠나서 실질적으로 타로로 실시간으로 점을 쳐서 오늘의 운세를 보내드리는 건 마스터가 유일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3월 30일 닭띠날 금요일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첫 번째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귀예의 카드 나와서 귀예. 자, 귀예라는 건 어떤 뜻이 있다? 좋은 뜻이 있다. 길복홍의 카드고 또 결복홍의 카드는 어떤 뜻이다? 무조건 좋은 뜻이다. 그러므로 마스터가 읽어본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귀에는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방에 주요하니 요리하는 선비로다. 횡재수가 있으니 천금을 획득하게 되리로다. 집 밖에 박안 재물이 들어오니 집 안으로 들어온 형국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쥐띠분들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신다면은 반드시 횡재수를 받아서 더 많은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3월 30일 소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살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살. 자, 연살이라는 것은 색정색난을 뜻하는 건데 이 색정색난 연살이 들어왔을 때 이것도 도화살 작용하죠. 자, 빠마머리 아줌마 같은 귀신이 딱 있다는 거예요. 여자 귀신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남녀지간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 뭐 오해로 인해서 아니면 사고로 인해서 내가 그런 망신을 당할 수도 있고 내가 또 가해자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남녀 각한 공이 몸가짐에 상당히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오늘은 주의하시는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연살이 들어왔을 때는 기본적으로 구설 시비가 많아요. 뭐 쟤는 어떻게 살았더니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일이 많다는 거죠. 근데 일일이 거기에 대응하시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내가 거기 휘말려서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애지간하면 그런 소리 들었다 하더라도 내가 전생에 예수였네라 생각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꼬치꼬치 따지는 것은 좋지 않다. 알든 모르든 간에 오늘은 좀 대범하게 씹어 삼킬 수 있는 그런 대범함이 필요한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사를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신중하게 행동하시는 날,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월 30일 호랑이띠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액의 카드 나와서 시천액, 천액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액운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다가 오늘은 조심하셔야 되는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랑이 때문에 액운이 들어왔는데 운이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간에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꼼꼼히 살펴보고 무리한 것은 진행하지 않고 뭐 이런 것이 기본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초과상관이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도 별로 없을 것이고, 두 부부가 이게 심각한 표정으로 이거 어떻게 되나, 헤어져야 되나, 이거를 버려 확 이렇게 하는 것 같은 그런 그림 그렸죠. 그렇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별로 좋지 않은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각별하게 상대에게 배려와 관심, 그 다음에 격려가 필요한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각별하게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언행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3월 30일 토끼띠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망신살의 카드 나왔어요. 망신살. 자, 오늘은 전반적으로 불금이라 그런지, 불타는 금요일이라 그런지 망신살, 연살 이런 게 자꾸 연따라 나오네요. 자, 역시 마치 토끼띠분들 이 망신살이라는 것은 이래도 망신 저래도 망신 다 망신이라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귀신, 여자 귀신이 이건 또 좀 처녀 귀신 같네. 생긴 게. 자, 처녀 귀신이 딱 나와 있다는 건, 처녀 귀신이라는 것은 역시 마찬가지로 색장색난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들 특히 오늘 술 잡수시고 좀 거하게 생각했다고 해서 아무나 찝쩍거렸다가는 큰일 나니까 남자분들은 특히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술자리에서 남녀를 막론하고 술자리에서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술 잡수야지, 자칫 잘못하면은 크게 망신하고 명예를 실추할 수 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그로 인해서 상당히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토끼띠분들 몸가짐에 상당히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망신살 역시 9살 12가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시고 조금 자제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3월 30일 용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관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관. 자, 천관이라는 것은 권세를 잡았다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은 아주 강한 운세, 좋은 운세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가 권세를 잡은 운이기 때문에 거칠 것이 없겠죠. 내가 권세가 있는데 뭐가 두려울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두려울 게 없고 강한 운세라는 것은 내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더 성과를 얻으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띠분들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시고 무엇이든 간에 오늘 활발하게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다 풀어갈 수 있으니까 이 점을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3월 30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고신의 카드가 나왔어요. 고신. 자, 뱀띠분들은 오늘 불금인데 고신이에요. 그럼 고신은 뭐냐? 호래비라는 거죠. 호래비살을 고신살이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호래비살이라는 건 뭐예요? 내 가족이 있다 없다? 마스처럼 아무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호래비라는 것은 외롭고 고독하다 그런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 오늘 너무 일을 무리하게 진행을 하신다면 너무 실패할 가능성도 있고 너무 힘들어서 포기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적당하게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떤 도움을 받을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셔서 도움을 같이 받아서 일을 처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무엇이든지 간에 적당하게 그 다음에 순리대로 풀어가시고 조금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시면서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3월 30일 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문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문. 자, 하늘에서 문서를 잡았다는 거예요. 문서. 자, 문서를 잡았기 때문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 관복을 입었잖아요. 그럼 뭐예요? 내가 과거에 합격해갖고 벼슬에 올랐다는 거죠. 문건을 잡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학업하시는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시험 보시는 분들 전반적으로 더 유리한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오늘 전반적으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의 도움도 있고 조력자, 협력자도 있을 운이고 부부운, 연애, 애정의 운도 좋을 운이기 때문에 오늘의 운을 잘 살려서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18년 3월 30일 금요일 닭띠날 양띠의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봤더니 시천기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기, 천기성, 내가 존경을 받는다 그런 뜻을 갖고 있죠. 자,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두 부부 나란히 섰고 노젓가리도 3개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노젓가리라는 것은 창고에 다 못 집어넣어서 밖에 임시로 저장하는 임시 보관 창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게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다? 큰 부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문이 열렸다는 것은 운이 열려있다는 것을 뜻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늘 양띠분들 오늘의 운세를 잘 살리셔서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3월 30일 원숭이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의 카드가 났어요. 연천의. 천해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은 전반적으로 예술이라든지 예능에 계신 분들 조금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전반적으로 좀 무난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식으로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어떤 투자라든가 투기 이런 것을 진행할 때는 조금 조심하시고 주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만 조심하신다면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크게 무리 없는 무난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3월 30일 닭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고의 카드 났어요. 천고. 자, 고단하다, 고독하다, 그런 운세가 있습니다. 고단하고 고독하기 때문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뜻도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보시게 되면 하늘의 북두칠성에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어렵고 어려운 그런 운이기 때문에 살려달라고 이게 제사를 지내는 그런 그림이죠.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 오늘 매사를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고 건강관리 잘하시고 어떤 일이든 간에 너무 서둘러서 결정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3월 30일 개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파가의 카드가 나왔어요. 파가. 모든 것이 깨어지는 것이 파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파가의 운이 들어왔을 때는 가정이 깨어지는, 집이 깨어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특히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 도난 분실 사기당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있고, 너무 무리한 투자라든지 투기 이런 쪽에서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것이든 간에 깨어지고 부서지는 모든 일이라든지 사고에 대해서 각별하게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3월 30일 돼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수의 카드가 나왔어요. 월천수. 천수라는 것은 내가 열심히 돌아다닌다는 그런 뜻도 있고 오래 산다는 뜻도 있는데, 오늘은 돼지띠 분들 내가 활동한 만큼, 행동한 만큼 오늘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어떤 그 횡재라든지 그런 게 있는 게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활동한 범위 내에서 내가 활동한 만큼은 충분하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8년 3월 30일 금요일 닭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적에 띠별 운세라는 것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좌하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 운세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을 수 있다 맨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시고 내가 가진 처해 있는 상황이라든지 여건, 이런 환경 등에 잘 맞추어서 알맞게 적절하게 대응하시고 대비하신다면 반드시 모두 다 좋은 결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즐거운 주말 시작되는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